비닐 120mm 1m 20cm 비닐 씌울 수 있는 거지. 흙 자동으로 덮어주고 녹슬지 말라고 칠 좀 뿌려줬어. 그걸 끌고 갖고 가야 돼. 아주 좋아. 이쪽에 그 무엇이야, 돌주머니 있으니까 양쪽에다 두 개씩 올려놓고. 내가 또 윈치도 있어요. 윈치로 당기면서 아니면 트랙터 세대에다가 뒤에다가 장착을 해버리는 거지. 좋았어. 됐어. 오케이. 아주 좋았어. 저 뒤에 흙 올려주는 게 조절이 가능해. 오케이. 좋았어. 좋았어. 일단 오늘 버섯을 가지러 가야 돼서 안에다가 좀 넣어놓자. 오늘 비 오냐 안 오냐? 응? 오늘 비가 오냐 안 오냐? 자, 안에 넣어놓자. 어이, 기념사진 한번 찍어놔야지. 이야.